라는 함수를 줬는데 직선이랑 y축 둘러싸인 영역 여기가 a고, 자, fx랑 얘랑 둘러싸인 영역 여기가 b고, 자, 얘랑 x는 k래요. 여러분, k는 2보다 크다고 했습니다. 둘러싸인 영역이 c인데요. a랑 c랑 합친 게요, b랑 같대요. 그래서 k값 구하래요. 그럼 여러분 식 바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럼 뭘까요, 여러분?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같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integral 0부터 k까지 뭐 저 fx식에다가 뭐 직선식을 빼면, 뺀 거를 적분하면 몇 나오면 되죠? 적분하면 얘는 양수, 음수, 양수인데 이거 둘의 크기랑 얘 크기가 같으니까 몇 나와야 돼요? 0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0부터 k까지 3x제곱 빼기 7x 플러스 2 마이너스 직선식이 3분의 1x 플러스 3분의 2 이렇게 됩니다. 요걸 이렇게 적분해 주시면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X세제곱, 여기는 뭐야? 원래 마이너스 뭐야? 3분의 8x였는데, 그죠? 뭐죠? 여기 2분의 1 튀어나가고 x제곱 이렇게 써야 되고, 여기는 3분의 6, 8x 이렇게 됩니다. 0에서 k거든요. 그럼 대입해 주시면 k세제곱 빼기 3분의 4x제곱, x가 아니죠, k 플러스 3분의 8k가 되고요. 뭐 할까? 3분의 k로 묶어주시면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8이 돼서요. 됐네요. 7이니까 7, 3, 21이니까 22잖아. 에헤이, 22. 여기 지금 11 계산이 틀렸죠. 이렇게 되고 3으로 묶어줬으니까 3 써야지. 왜 이러냐? 지금 계산이 계속 틀리네요. 1, 3, 2, 4, 3, 2, 6, 4 안 되네. 그냥 8을 해볼까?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1 되네요. 아, 어떻게 되죠? 식이 지금 3분의 k에 k 빼기 1, 3k 빼기 8 이렇게 됩니다. 얘가 0이 되려면 k가 누구죠? 0이랑 1이랑 3분의 8인데 3분의 8이죠. 왜요? 왜냐하면 k는 2보다 커야 되니까. 정답은 4번입니다.